안녕하세요. 주말 편하게 잘 보냈습니까? 목포는 어제 비 많이 왔어요. 그제도 비가 오고, 그제가 더 많이 왔고 어제는 좀 오다 말았는데 오늘 어제 저녁부터 또 비가 많이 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음력 5월 21일 물때는 12물때입니다. 내일 모레 조금 물때예요. 연안 소형어선 22척 2280상자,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좀 늦게 나는데 안강망어선 7척 2040상자, 그리고 자망어선 1척, 잡어 34상자, 총 30척 4354상자예요. 총 30척 4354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고, 또 준비 지금 경매를 지금 시작을 해갖고 경매를 하고 있어요. 이것들은 다 안강망어선들입니다. 그리고 연안 소형어선 오늘 그 22척 경매라 했잖아요. 다들 황석어를 잡았고 왔어요. 그네 그 안강망어선들 빼고 들어가 볼까요? 경매는 이미 시작했고, 지금 보시면 다 보시오. 경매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들 바쁘죠. 이렇게 멋있게 사는 모습이 참 멋있습니다. 자, 아침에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 건강히 잘 보내십시오. 이따 뵐게요.
빨리 말해.